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마인드풀니스의 상, 어, 마인드풀니스 심리상담연구소의 이자영입니다. 오늘 저희는 임상심리사 이 급 필기 심리상담 예, 과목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심리상담에 어떤 목차가 있는지 한번 봐, 뭐 내용인지 한번 볼 텐데요. 처음에 심리상담의 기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심리상담의 주요 이론에 대해서 살펴볼 거고요. 세 번째로 실제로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 네 번째는 중독 상담, 그리고 마지막으로 특수 문제별 상담 유형에 대해서 저희가 같이 이 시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예, 상담의 기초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어, 상담의 기본적인 이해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상담의 개념이 무엇일까요? 상담이 우리가 어, 무엇인지 저희가 한번 살펴볼 텐데요. 지식과 기술을 갖춘 상담자가 도움을 필요로 하는 내담자의 변화를 위해서 조력하는 전문적인 역할을 바로 상담이라고 저희가 예, 개념을 내리는데요. 그렇다면 상담이 왜 필요하고 또 상담의 목표는 무엇이 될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담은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심리적인 문제로 고통을 겪는 경우에 필요할 수 있고요. 또 하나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어떤 자원이나 능력으로는 자신이 가진 문제를 해결하기 어려울 때 상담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예, 그렇다면 저희가 이번엔 상담의 목표에 대해서 이, 어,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저희가 일반적인 목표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내담자의 행동, 행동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문제 행동을 감소한다라든지 아니면 그걸 제거하는 게 될 수도 있겠죠. 두 번째는 내담자의 정신 건강을 증진시키는 것도 일반적인 상담의 목표가 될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내담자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상담자와 내담자가 함께 노력하는 어, 그것도 하나의 목표고요. 그 다음에 내담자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문제들을 효과적으로 대처하고 다룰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예, 문제 해결을 하고 대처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도 하나의 어떤 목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신의 판단에 따라서 중요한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조력하는 것도 상담의 일반적인 목표에 들어갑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적극적인 목표와 소극적인 목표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소극적인 목표로 보면 문제나 증상을 제거하거나 감소하는 게 어떤 소극적인 목표일 수 있어요. 그래서 본인 스스로 문제 해결할 수 있게, 그래서 문제를 해결하고 적응하고 치료하고 예방하고 갈등을 해소하고 이런 것이 우리가 얘기하는 소극적인 의미에서의 목표입니다.
그렇다면 적극적인 목표는 무엇일까요? 이거는 건강한 심리적인 특성을 향상시키고 증진하는 겁니다. 소극적인 거에서는 문제를 없애는 거였다고 하면 적극적인 거에서는 건강한 심리적인 특성을 이제 증진시키는 건데요. 예를 들면 긍정적인 행동을 변화한다든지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할 수 있게 도와준다라든지 전반적인 발달, 자아 존중감이라든지 개인의 안녕감을 높이는 게 바로 적극적인 목표입니다. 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상담의 기본 원리가 있어요. 어, 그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이제 일곱 가지인데요. 어, 개별화의 원리, 그리고 의도적인 감정 표현의 원리, 통제된 정서적 관여의 원리, 수용의 원리, 비판단적인 태도의 원리, 자기결정의 원리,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밀보장의 원리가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개별화의 원리가 먼저 있죠. 개별화의 원리는 뭐냐면요. 내담자의 개성이라든지 개인적인 차이라든지 내담자에 따라 굉장히 이제 그 사람에게 맞는 다양한 예, 상담의 원리나 방법을 활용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에 맞게 해줘야 된다는 게 개별화의 원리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의도적인 감정 표현의 원리는 뭐냐면 내담자가 감정을 부정적인 감정조차도 편안하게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려면 분위기가 굉장히 따뜻하고 지지적인 분위기가 돼야 되겠죠. 그리고 세 번째, 통제된 정서적 관여의 원리가 있어요. 이건 뭐냐면은 내담자의 정서 변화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 동시에 거기에 대해서 중립적인, 객관적인 그런 태도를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본인의 어떤 상담사 본인의 감정을 적절하게 통제하고 조절하고 관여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통제된 정서적 관여의 원리입니다. 네 번째는 수용의 원리인데요. 뭐냐면 내담자를 하나의 인격체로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걸 얘기해요. 그래서 내담자의 긍정적인 부분뿐만이 아니라 부정적인 부분까지도 다 함께 예, 수용할 수 있는 게 수용의 원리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비판단적인 태도의 원리인데요. 우리가 어떤 내담자의 행동이라든지 태도라든지 가치관 등을 평가하거나 이렇게 할 때 뭔가 객관적이고 중립적인 자세를 유지하는 게 되게 중요하죠. 그래서 내담자의 잘못에 대해서 책임을 추구한다든지 혹은 비난하는 듯한 그런 뉘앙스를 주는 거는 예, 삼가하는 것이 좋겠죠. 그래서 비판단적인 태도의 원리였고요. 그 다음에 자기결정의 원리입니다. 뭐냐면 내담자가 도움을 청하러 오긴 했지만 내담자 스스로가 스스로의 결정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죠. 우리가 대신 결정을 해주거나 하는 게 아니고요. 그래서 자기 결정이나 선택을 존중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본인의 선택이나 결정에 따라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바로 자기 결정의 원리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비밀 보장의 원리가 있죠. 우리가 이거는 윤리에서도 많이 다루게 되는데요. 상담 과정에서 알게 된 어떤 내담자의 정보, 그리고 상담에서 내담자와 상담자가 나온 어떤 대화 내용, 그리고 이, 이거를 보장, 비밀을 보장하는 거는 신뢰 형성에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예, 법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문제가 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근데 비밀 보장이 예외인 경우가 있죠. 그래서 그런 예외인 경우이거나 내담자, 내, 예외인 경우에는 내담자의 동의를 얻어서 혹은 내담자의 동의를 얻을 수 없는 경우에도 내담자가 뭔가 노출이 되어서 피해가 되지 않을 수 있도록 좀 최소한의 정보들을 신중하게 공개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그래서 근데 우리가 아까 얘기했듯이 비밀 보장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예외적인 상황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은 어, 첫 번째가 안전에 관련된 건데요. 하나는 내담자가 자신이나 타이, 타인에게 어떤 위험한 행동을 할 경우가 있겠죠. 예를 들면 뭐 자살을 하려고 한다라든지 아니면 또는 그 뭐 학대를 당한다든지 아니면 뭐 이런 경우에요. 학대를 하려고 하거나, 예, 또는 내담자 자신이 어떤 다른 사람의 어떤 어, 위험한 행동으로 인해서 피해가, 피해자인 상태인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 본인이 학대를 당하고 있다라던가 뭐 그런 경우가 되겠죠. 그리고 내담자의 문제가 굉장히 위급한 상황일 경우에 뭔가 병원 치료를 받아야 되거나 뭐 자살을 시도했다거나 이런 경우에도 비밀 보장이 이제 될 수 없고요. 범죄나 법적인 문제에 연루되어 있거나 혹은 내담자가 비밀 공개를 허락했을 경우에는 비밀 보장의 그 원칙에서 예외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상담의 기능이 무엇일지 한번 이 시간 지금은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총 네 가지의 기능을 하고 있어요. 하나는 어, 어떤 내담자의 문제에 대해서 진단하거나 혹은 예방하는 기능이 있을 수 있고요. 두 번째는 교육적인 기능, 교정적인 기능, 그리고 치료적인 기능, 이렇게 네 가지로 살펴보겠습니다. 일단은 어, 첫 번째 이제 진단적 예방적 기능은 뭐냐면요. 현재 상, 어, 내담자가 갖고 있는 문제, 어려움, 부적응 이런 거의 원인을 진단해 주는 거죠. 어, 뭔지 진단해 주고 적절한 개입이나 예방을 위해서 노력해 주는 게 바로 진단적, 예방적 기능입니다. 두 번째 교육적 기능인데요. 어, 바람직한 방향으로 내담자의 행동이 변화되고 효과적인 문제 해결을 할 수 있도록 교육을 실시하는 거예요. 심리적인 교육. 그래서 심리교육을 통해서 심리적인 성장을 촉진하는 것이 바로 교육적 기능입니다. 그렇다면 세 번째, 예, 교정적 기능이 있어요. 어, 내담자들이 뭔가 바람직하지 못한 뭐 생각이나 행동 이런 부분이 있을 때 그런 것들을 교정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죠. 그래서 그걸 통해서 어떤 습관도 그렇고 행, 뭐 행동적 습관이라든지 이런 걸 수정해줘서 심리적인 문제 해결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